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여자 패션만 하지 말고 남자 패션 좀 해달라고 해달라고 여러분들 요청 많으셨죠? 그래서 특별하게 준비했습니다. 특히 우리 남자 옆동이들 그냥 가지 말고 딱 앉아봐. 오늘 listen carefully. 사실 옷이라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입어라 라고 정답을 주기는 힘들어요. 정답이 있는 분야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 최소한 이 실수만 피해도 반은 먹고 들어간다 하는 것들, 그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듣다가 또 욱하거나 뜨끔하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누나 미워하지 말고 listen. 첫 번째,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양말이에요. 양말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모든 거는 사실 디테일 싸움입니다. 일단 양말 길이의 문제가 많아요. 한동안은 양말을 안 보이게 신기 위해서 우리가 페이크 양말을 주로 많이 신었을 텐데 요즘은 좀 긴 양말로 바뀐 추세긴 합니다. 근데 그거는 뭐 유행의 문제니까는 뭐 차치하더라도 이런 건 피하면 좋아. 페이크 양말도 아닌 것이, 긴 양말도 아닌 것이 그 애매하게 요만큼 보이는 거. 특히 운동화는 신었을 때 애매하게 <laughs> 나오는 거. 요즘은 이제 겨울이잖아요. 추운데 멋부리겠다고 애매한 페이크 양말을 신었어. 근데 그 사이에 걸을 때나 앉을 때 살 보이는데 살이 추워가지고 허옇게 각질까지 일어나. 그거 좀 깬다. 그거 좀 깨요. 그러니까 양말을 아예 긴 거 신든지 페이크 양말을 신을 거면 확실히 페이크 양말을 신는 게 맞아요. 그 발등 위에 애매한 길이는 사지 마. 신지 마. 그리고 TPO에 맞지 않은 양말, 신발을 벗을 일이 없을 것 같아서 내가 잠시 방심을 했는데 어디 식당에나 갑자기 경조사 같은 게 생겨서 어디 가게 돼. 신발을 벗었는데 어머, 캐릭터가 두둥, 화투짝 그림이 두둥 <laughs> 이런 거. 오늘 뭐 신발 벗을 일이 없을 줄 알고 잠시 방심해서 신었다 하더라도 그거 좀 깨긴 깨죠. 그래서 모르겠다 할 때는 그냥 무지 양말을 사면 됩니다. 캐릭터 양말은 그냥 집에서 신어요. 그 다음에 양말을 고를 때 슬랙스, 정장 바지를 입었는데 스포츠 양말 신는 친구들이 있어. 왜 그래? 스포츠 양말은 운동할 때 신으라고 있는 겁니다. 소재 느낌이 너무 안 맞아. 여기서 근데 저 뭐 믹스 매치 했거든요 이렇게 주장하는 친구들이 있어. 그거 믹스 아니고 미스매치. 특히 수트, 정장을 입을 때에는 그 입는 법도가 있는 공식이 있는 옷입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하는 실수, 정장편은 다음 편에 따로 제가 언급을 할게요. Anyway, 수트가 아니더라도 슬랙스에 스포츠 양말 신는 건 그 다음에 많이 하는 실수가 내 몸과 맞지 않는, 내 body image와 맞지 않는 핏의 옷을 사는 거예요. 요즘은 바지가 뭐 와이드 팬츠 혹은 약간 통이 널널한 뭐 tapered 진 같은 게 많이 유행이어서 이런 실수를 하는 경우는 흔히 보진 않았지만 한동안 2000년대 스키니 팬츠의 시절이었을 때는 아주 아주 곤란한 상황이 많았습니다. 그 막 운동 열심히 해가지고 허벅지 근육 딱 딱 만들어 놨는데 정말 쩔쩔한 스키니 팬츠 같은 거, 거기다가 막 종아리에 발목까지 이렇게 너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이런 팬츠 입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여자들도 사실 이렇게 바지 입을 때 자칫 사이즈나 이런 거 잘못 입으면 Y존이 티나서 조금 고심인 부분들이 있는데, 남자들은 또 반대로 그 꼬툭티 <laughs> 그거 신경 많이 써야 되거든. 그런 흑역사 만들지 않으려면 바지 핏을 좀 잘 골라야 됩니다. 아, 근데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 조만간 우리가 혼도 안 됐을 것 같은 스키니 팬츠가 지금 오고 있어요. 저쪽에서 이미 시동 걸었거든. 이번 시즌 SS 때 지금 시동 걸었고, 지금 해외 컬렉션은 남자 패션 쇼가 먼저 이제 선보이고 있는데, 와, FW로 넘어가니까 이제 예열 끝났어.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뭐 좀 저항하다가 한 내년 이후에 스키니가 점점 더 이제 주가 상승이 올라가면 여러분들도 알게 모르게 점점 핏이 슬림해질 수 있어요. 그럴수록 여러분들이 바지 핏 고를 때 이런 거 좀 조심해야 됩니다. 스키니 팬츠뿐만 아니라 너무 어벙벙한 바지도 되게 매력 없어 보입니다. 키 크고 몸 좋고 돈 많으면 옷 잘 입을 것 같죠? 세계적인 스포츠 스타 마이클 조던, 키 크고 몸 좋고 돈 많아. 근데 옷은 참 못 입어. <laughs> 이 바지핏 이게 웬 말입니까? 너무 아재잖아. 특히 남자 옷은 여자 옷처럼 막 이렇게 아이템이 다양하거나 장식적인 요소가 많거나 하지 않죠. 선택의 폭이 좁아요. 그래서 사실 디자인보다는 핏으로 승부를 해야 됩니다. 바지 핏을 좀 신중하게 고르셔야 돼요. 여러분들 많이 입어봐야 됩니다. 근데 바지는 한눈에도 아차 싶긴 해. 알게 모르게 실수 많이 하는 게 자켓이나 코트 같은 아우터 고를 때 카라의 폭이에요. 어깨의 넓이나 카라의 넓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 유행에 따라서 뭐 넓어지고 좁아지고 뭐 V존도 더 깊어지고 이런 것들이 변화가 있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남자들은 자기 체형에 맞춰주는 게 좋아요. 특히 이렇게 어깨 딱 입고 운동 열심히 해가지고 이렇게 딱 있는데 카라 라펠 요만하게 얇은 거 입거나 요런 거는 사실 밸런스가 굉장히 안 맞고 그 자기 바디 이미지랑 조금 매치가 좀 안 돼요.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이렇게 딱 체형이 있다 하는 사람들은 카라의 넓이는 넓어지는 게 좋고, 싱글보다는 뭐 더블을 선택하거나 자기 체형에 맞는 걸 찾아가는 그 과정들이 조금 필요합니다. 이거는 이제 뚱뚱하냐 말랐느냐의 차이가 아니라 일단 그 흉통이나 어깨선의 그거부터가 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조금 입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왜냐면 자기 몸에 비해서 너무 카라 폭이 좁고 그러면 미안한데 좀스러워 보이는 게 있어. 그렇기 때문에 정말 놓치기 쉬운 부분인데 카라 요 라펠의 크기 꼭 체크를 하십시오. 그리고 뭐 운동 열심히 해서 내가 뭐 bulk up을 했어. 근데 옷은 그대로 가잖아요. 그러면 옷이 좀 낑겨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요즘은 아무래도 오버핏을 주로 많이 입으니까 또 요런 실수가 적긴 한데, 정핏을 입어야 될 때 일단 어깨선이나 이 품이 너무 타이트하잖아요. 그러면 되게 낑겨 보여요. 특히 슬림 핏이 유행하던 그 시절 패션 암흑기 때 흑역사를 남긴 연예인들도 상당히 있었거든요. 유행도 좋은데 내 스타일에서 이제 한두 방울만 곁들이는 거고, 기본적으로 내 스타일과 내 바디 이미지에 맞는 이런 것들을 입어버릇 해야 돼요. 아이템 중에는 셔츠 입을 때 이런 실수 많이 하더라고요. 셔츠 그냥 기성복 대충 사는데 낑겨. 혹은 이제 내가 살이 쪄서 배가 나와. 아시죠? 가끔 이렇게 앉았을 때 여기 단추 이러다가 퐁 하고 나갈 것 같은, 가끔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차라리 어깨선은 맞추고 나머지 품은 움직임은 감안해서 좀 여유롭게 맞추세요. 너무 슬림하게 하면은 정말 너무 조마조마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면서도 실수를 많이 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컬러 매치예요. 내가 잘 모르겠다 하면은 컬러를 하나까지만 쓰세요. 블랙, 흰색, 회색, 무채색 플러스 하나까지만. 두 개도 과할 수 있어. 예시사진 정형돈은 그린과 주황색만 썼는데, 그쵸? <laughs> 그리고 우리 소간지, 이거 뭐 최근 사진은 아니겠죠. 근데 보면은 주황색, 노란색 두 개 썼는데도 굉장히 과해요. 색깔이 차지하는 면적부터가 굉장히 큰데 이 두 컬러가 약간 떠. 거기에 이 스카프는 어떡할 것이며 저 쭈글통한 바지 기장은 어떡할 것이며. 여기 근데 옛날 사진이니까 뭐 빠질 수 없는 해외 셀럽 있습니다. 로다주 형님. 로다주 형님 사복 패션 보면 <laughs> 정말 뭐 굳이 얘기 안 할게요. 감상합시다. <laughs> 그래서 내가 자신 없잖아요? 컬러 두 가지 이상도 넘어가지 마. 무채색 플러스 하나까지만 쓰세요. 오케이? <laughs> 바지 롤업. 어렵죠? 어려워요. 일단 피해야 되는 실수만 좀 짚어봅시다. 전현무와 이거 바지 이 롤업 웬 말이야? 뭐 오해하지 말아요. 저 전현무님 좋아합니다. <laughs> 근데 지금 이 룩은 약간 총체적 난국이야. 바지 핏도 애매한데 롤업한 거 웬 말이며 그 밑에 운동화와의 밸런스도 <laughs> 그러해. 이게 언제적 사진인지 잘 모르겠는데 너무 미안합니다. <laughs> 근데 그러해. 그 다음에 이런 거 밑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바지인데 이거는 롤업을 안 했어야 돼요. 롤업 안 하고 입으면 그나마 좀 나을 바지를 애매하게 롤업 해가지고 저 앙상한 발목만 너무 휑하게 보이잖아요. 어디 앉아봐. 앉으면 이거 거의 바지가 무릎까지 딸려 올라가겠는걸? 바지를 입고 롤업을 한다. 이거 공식 아니에요, 여러분. 롤업의 여부는 기장과 핏을 입은 후에 결정할 문제입니다. 이런 것도 롤업을 차라리 하지 말든지 요만큼 접어 올렸어요. 심지어 요만큼을 두 번 접어 올린 거야. 안 하느니만 못하다. 그죠? 그러면 누님 뭐 바지 기장은 어떻게 해야 되고 롤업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어보실 텐데 오늘 영상에 담기에는 사실 너무 내용이 많아져서 그거는 나중에, 아니면 남자 바지 롤업 이렇게 검색하면 많은 남자 패션 유튜버들이 다뤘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시고, 오늘은 정말 피해야 될 거, 실수하지 말아야 되는 것만, 내가 야단치는 것만. 마지막 장신구 액세서리 이거 쓰는 거, 그것도 사실은 남자 패션에 있어서만큼은 과유불급인 경우가 많아요. 한동안 크롬하츠 굉장히 유행이었잖아요. 특히 이렇게 늘어지는 십자가 귀걸이 이런 거 있잖아. 전체적인 스타일에서 잘 녹아나면은 되게 멋있을 수 있는데 패션은 애매한데 멋낸다고 여기 이렇게 늘어뜨리는 이런 귀걸이 같은 거, 어줍잖은 날티만 나. <laughs> 쏘리. 모르겠다, 애매하다 그럴 때는 남자 패션에 있어서만큼은 그냥 깔끔하게 안 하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어요. 100이면 100. 득보다는 실이 많은 아이템을 하나 꼽으라 그러면 금목걸이. 뭐 셔츠나 티셔츠에 이렇게 금목걸이 이렇게, 은은 내가 은색은 봐줘. 은색은 봐주겠는데 금 해가지고 멋있는 거 나 못 봤는데, 번떡이는 금목걸이 했는데 멋있는 남자면 내가 바로 사랑에 빠진다. <laughs> 긴가민가 싶으면 차라리 안 하는 게 깔끔하다. 여자들이 본 비호감 남자 패션 중 랭킹 3 안에 드는 게 금목걸이에요. You know? 그리고 가방도 클러치 가방은 조금 조심해야 돼. 이게 역시나 이게 스타일에서 소화가 되면은 또 그게 그렇게 또 멋있을 수 없어요. 근데 스타일이 좀 애매한데 클러치를 들었으면 우리가 가끔 맨날 놀리는 말 있죠? 필수 가방 같다고. 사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거는 밸런스의 문제고, 내가 모르겠다 싶을 때는 남자 패션에 있어서만큼은 그냥 하나씩 덜어내는 게 가장 안전하다. 사실 실패도 있어야 됩니다. 내 스타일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실패도 있을 수밖에 없어요. 저 역시도 20살 때 사진이 없어. 패션 흑역사 시절이어서 내가 사진을 다 없앴거든. 너무 안전빵으로만 입는 것도 사실 재미는 없지만 여자보다는 특히 남자 패션에 있어서는 약간 그 법칙이 조금 있어서 요 실수만큼은 피하는 게 조금 더 길이 빠르다. 오늘 그거 알려주려고 이 영상 켰습니다. 네, 저기 한 말에 또 마음에 상처받고 또 뭐 욱하지 말고 쏘리. 오케이? 다음번에는 수트 입을 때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에 대해서 한번 가져와 볼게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안녕.